문제 칠 번입니다. 아홉 시 이후 시계의 분침과, 분침이 시침보다 백사십 도 앞서 있을 때 집에서 출발한 승용차가 그 후 처음으로 분침이 시침과 만나고 나서 다시 오십 도 앞섰을 때 공원에 도착하였다. 집에서 공원까지의 거리가 구십 도일 때 이 승용차의 시속을 구하라. 자, 일단은 아홉 시 이후에 백, 분침이 시침보다 백사십 도 앞서 있었다는 것은 그 예각의 차이가 백사십 도였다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거 두의 진짜로 그 각도의 차이는 삼백육십 도에서 백사십 도를 뺀 이백이십 도입니다. 그럼 그 이백이십 도에다가 오십 미터를 앞섰다고 했으니까 그 오십 도를 이백이십에 더해주면 이백칠십이 되는 겁니다. 그럼 분침이 시침보다 이백칠십 도 더 가는데 걸린 시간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고요. 분침은 그 시침보다 일 분에 오 점 오 도씩 더 가잖아요. 왜냐면 시침은 영 점 오 도씩 가고 일 분에, 분침은 일 분에 육 도씩 가니까. 그러면 이백칠십 도에다가 오 점 오 도를 나눠주면은 얘는 오십오 분의 이천칠백이고 얘는 결국 십일과 오백, 아, 십일 분의 오백사십입니다. 그런데 이거는 지금 분으로 계산한 거니까 우린 지금 세 시간으로 알고 싶으니까 여기다가 육십 분의 일을 곱해주면 됩니다. 그러면 여기 약분돼서 구가 되니까 십일 분의 구입니다. 그러면은 이게 지금 그 시간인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구십에다가 십일 분의 구를 나눠주면 이 승용차의 시속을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얘는 구십 곱하기 구분의 십일, 즉 백십 킬로미터 per hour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